안녕하세요, 포콤보입니다. 구독자님들 이번 한 주 잘 보내셨습니까? 저는 어떻게 지나가는지도 모르게 훌쩍 지나버렸습니다. 치과 치료에 집수리에 술 욕설까지 컨텐츠도 거의 못 올렸네요. 그런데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지난 한 달간 일일 일 영상급으로 올려서 컨텐츠가 지금 <laughs> 떠오르지 않습니다. 용바락이라도 올라오면 리블이라도 할 텐데 죄송할 따름입니다. 그래도 한 주간 우리 성용씨와 쓰리콤보 분들이 무슨 일을 했는지 알아봐야겠죠? 우선 성용씨는 간만에 잼순씨랑 서로 조직이 컨텐츠를 진행하였는데 둘기씨랑도 찍어주시면 참 좋겠습니다. 그리고 쓰리콤보 분들이 두 친구한테 벌떼 풀어버리기 몰카를 진행하였는데 반응이 진짜 니마이였네요. 덩치 산만한 두 사내가 후드티 안으로 숨는. 어쨌든 오늘은 회식 자리가 있어가 한 장 걸치고 영상을 찍습니다. 그럼 구독자 여러분들 이번 주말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 포콤보였습니다.